아, 지금 삼 인팟. 네, 김수현, 그리고 서지훈, 맞죠? 윌리엄. 아, 서지훈하고 서태웅하고 많이 헷갈리네요. <laughs> 네, 저한테 하는 말이죠. 아, 쉽지 않습니다, 블락이. 가-, 블락이 가장 어렵죠. 서지훈. 상대팀은 김수현, 웨어울프, 윌리엄. 센터 파포, 포인트 가드입니다. 아, 김수현으로 공격이 올 것 같은데요.
게임을 시작할게요.
리바운드를 제가 투빅사에서 따낼 수 있을지. 점프볼. 아, 역시 뺏겼죠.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어우, 골밑으로 공격 오나요?
비켜! 이제
야, nice block.
멋진 패스.
Block and 패스.
점슛!
야, 솔랭인가요? 팀랭이 아닌가요? 자, 김수현으로 공격이 오면 상대팀 입장에서는 가장 좋아 보이는데, 일단 골밑 파워포워드로 공격이 왔죠. 어, 또 오나요 혹시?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비켜!
아! 아, 참. 지금까지 잘 기다려놓고 마지막에 못 기다렸죠. 아, 답답하네요, 제가 봐도.
점프슛!
나이스. 노마크 급정지. 이 점이었죠. 오 대 이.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점프슛!
아, 스위치가 좀 늦었죠. 오 대 사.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가자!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시간이 없어요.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삼 점.
수비, 빨리 빨리.
튀었고요. 아, 리바운드 뺏겼습니다.
패스 좋았어.
몸싸움에서 좋은 자리를 뺏겼죠.
어우, 완벽한 패스. 잡았다.
마크스 후 튀었고요.
어우, 완벽한 패스.
노마크 이번에 들어가겠죠? 들어갔습니다. 삼 점. 팔 대 사.
어우, 완벽한 덩크슛!
아! 튕겨 나갔죠. 팔 대 육.
자, 이번 경기 골밑으로 계속 공격이 온다면, 자, 블로킹 세 개, 세 개 목표.
패스 좋았어. 점프.
자, 지금 한 개 했거든요. 자, 두 개를 더 할 수 있을지. 근데 골밑으로 공격이 안 와서 아예 세 개를 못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아! 팁 샷 허용합니다. 자, 이번에도, 아, 굳이 스위치를, 아, 스위치하는 타이밍이 조금 쉽지가 않죠. 디코도 없기 때문에. 아, 넘어질 것 같은데요.
패스 좋았어.
조심해야 됩니다. 자, 마크슛.
리바운드.
오우, 나이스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자, 촐상님. 지금 상대 수비를 넘어뜨리고도 일어날 때까지 다시 기다리죠.
어우, 완벽한 빨리 빨리. 점프. 수비, 빨리 빨리.
아우, 스틸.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지금 공격을 하는 찰나에 스틸 당했습니다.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점프. 슈퍼 블락.
나이스 블락. 아, 수비 성공했습니다. 십 대 팔.
멋진 패스.
자, 스크린. 스크린. 아, 스크린 왜 이렇게 잘 피하죠? 디코가 없으니까 호흡이 안 맞아서.
시간이 없어요.
아!
빨리 빨리.
자, 마크슛. 오, 이게 들어갔습니다. 와. 자, 십 대 십, 동점 십사 초. 자, 저희 팀은 공격을 성공해야 되고, 상대팀은 어떻게든 막아야겠죠.
집중, 집중.
자, 노마크 미들.
잡았다.
오!
이렇게 끝낼 순 없지.
와, 왜 팁 샷이 안 나가죠? 와, 분명히 연타를 했는데 팁 샷이 안 나갔습니다. Nice clean steal. 자, 이번 경기 지면 저 때문에 지는 거거든요.
멋진 패스.
자, 사이드 삼 점 슛, 난바운드. 다시 촐상님이 주었고요.
어우, 완벽한 패스.
자, good 패스.
빨리 빨리.
와, 불쾌.
멋진 패스.
아.
멋진 패스.
자, 마크 슛.
멋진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와우.
나이스 삼 점. 와. 십삼 대 십이죠. 다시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자, 수비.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어우, 완벽 공격 찬스.
나이스 블락. 아, 상대팀이 항복하면서 십삼 대 십으로 이겼습니다. 와, 팁 샷이 안 나가서 졌으면 이게 모든 원망이 저한테 올 뻔했거든요. 아, 다행히 십삼 대 십으로 승리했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